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서동욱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명창환 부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 유일 백신 산업 특구이자 첨단 바이오 산업 글로벌 비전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화순 출신 임지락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전남 도민의 생명과 안녕을 지키고자 공중보건의사 인력 대체 전략 수립의 필요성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최근 의과대학 증원 이슈로 인해 전공의가 대거 현장을 이탈했습니다. 여기에 정부는 전공의 이탈로 인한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조치로 지역의 공중보건의사를 상급 종합병원으로 차출하고 있는 가운데 전남은 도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저지선인 기초진료권마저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앞에서 보이는 사진은 화순군 이서면 보건소에서 촬영된 사진으로 전남대, 전남대병원 파견으로 인해 진료일을 축소한다는 안내문입니다. 기초진료권을 침해받는 지역은 화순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전남도 곳곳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으로 공중보건의사가 우리 전남 의료에 큰 역할을 해왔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전남 의료의 한 축인 공중보건의사는 병역 의무 보충역 중 하나로 일반의, 전공의, 전문의 자격을 가진 의사가 공중보건 업무에 종사하면서 군 복무를 대체하는 제도입니다. 특히나 도서지역이나 벽지 등 의료 취약지가 많은 우리 전남에서는 그 역할이 더욱 큰 상황입니다. 그러나 공중보건의사 제도는 시대의 변화를 적시에 개선하지 못해 심각한 존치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최근 알오티씨 기피 현상을 언론을 통해 확인하신 바 있으실 겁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초급 간부에 대한 낮은 임금, 예우 부족, 상대적으로 긴 복무 기간 등이 원인으로 지목받았습니다. 공중보건의사 제도 또한 같은 처지에 처해 있습니다. 현재 육군의 현역병의 복무기간은 십팔 개월, 십팔 개월임에 반하여 공중보건의사는 삼 년으로 두 배나 긴 복무를 마쳐야 합니다. 여기에 현역병들과의 임금 격차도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더불어 청년 인구 감소에 따른 현역 입영 자원의 감소, 의과대학 진학의 여학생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 점차 지원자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삼월 기준으로 전남도에 배치되어 운영되는 공중보건의사 중 의과 배치, 의과 배치 인원은 이백육십삼 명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지난 이천십구 년 삼백이십구 명에서 약 이십 퍼센트 감소된 숫자입니다. 더욱이 공중보건의사는 지속적인 감소세에 있어 정부 적절한 대책이 없다면 감소세는 가속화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전남은 단기적으로는 공중보건의사의 부족을, 장기적으로는 미배치에 따른 의료 공백을 최소화할 합리적인 방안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이 자리를 빌어 몇 가지 정책 방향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전남 내 의료 취약지 보건소에서 근무할 수 있는 필수 의사, 필수 의료 의사를 확충해야 합니다. 취약지에서는 공중보건의사가 그 역할을 해왔습니다. 공중보건의사가 감소되어도 의료 취약지에서 진료를 지속할 수 있도록 점진적으로 필수 의사를 고용하여 그 역할을 대신하도록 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둘째, 공중보건의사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현재 의료 취약지에서는 공중보건의사가 부족하여 순환 근무를 하는 등 노동의 강도가 강하게 나타나 운영하고 있는 인력들 간에도 업무 불균형이 있는 실정입니다. 이를 개선하여 취약지주 공중의료 인력체계를 확립하여 의료 현장에서 효율성을 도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중보건의사의 생활환경 및 처우 개선을 해야 합니다. 공중보건의사 지원율은 감소 추세인데 이를 최대한 늦추는 것으로 우리 전남이 농어촌 의료체계를 개선할 시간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거주시설 개선, 거주비 지원, 교통편의 제공, 불필요한 업무 지양 등 공보의 지원율 증가를 위해 환경 개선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전남에서는 도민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공중보건의사 인력 대체를 위한 장기적인 방안이, 방안 수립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